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삼 조 김도환, 이승현, 전정인, 정은기이고요. 저희 조는 두통 그리고 현대의학과 동의보감에서 어떻게 원인을 보고 어떻게 치료하고자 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말씀드릴 내용은요. 현대의학에서와 동의보감에서 각각의 두통의 원인과 유형 그리고 치료법 순으로 말씀드리고요. 이 과정을 조사하면서 느낀 점 그리고 고찰 등을 간단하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두통이 뭔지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의학에서 두통은 머리가 아픈 전신 증세의 하나로 모든 사람이 자주 경험하는 증상이지만 아직도 그 원인이라든지 치료법이 잘 해결이 되지 않은 난제입니다. 보통은 여러 가지 병으로 일어나게 되는데 대부분 뭐 진통제로 호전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좀 심해지거나 자주 재발되어서 뇌의 이상을 의심하지만 실제로 이상이 발견되는 경우는 드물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통은 잘 아시다시피 이제 칠십, 팔십 퍼센트가 경험하는 굉장히 흔한 증상이고요. 어, 많은 사람들이 혹시 문제가 생긴 게 아닐까 염려하지만 심각한 질병이 원인인 경우는 드뭅니다. 네, 그래서요, 이제 원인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원인이 그렇게 명확하게 밝혀진 바는 아니지만 지금까지 밝혀진 바로는 가장 먼저는 스트레스, 과로, 피로, 그리고 감정적인 문제에 의해서 생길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 학생들처럼 같은 자세로 오랫동안 앉아있거나 서 있는 경우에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편두통의 원인이 완전하고 깔끔한 성격의 사람에서 주로 발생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외부 환경의 변화 때문에 뇌가 흥분을 할 때 뇌의 혈관이 팽창을 하고 이에 따라서 삼 차 신경계가 자극이 되면서 두통이 발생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시력장애나 코나 귀 같은 질환에 의해서도 발생한다고 하고요. 네 번째로 뇌압상승이나 뇌출혈처럼 뇌질환에 의해서 발생한다고도 알려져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군발 두통이라고 나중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아직 정확히 알려진 것은 아니지만 뇌에서 조절되는 생활 리듬의 이상이나 뇌혈관의 장애, 그리고 뇌 신경절단 물질인 세로토닌, 히스타민과 관련되어 있을 것으로 여겨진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어떻게 분류되는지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보통 이제 두통은 다른 원인 없이 생기는 원발 두통과 다른 질환에 의해서 생기는 이 차 두통으로 나뉘게 됩니다. 그래서 원발 두통에는 긴장 두통, 편두통, 그리고 군발 두통이 있고요. 이 차 두통에는 머리나 목의 외상, 그리고 질병에 의한 두통, 그리고 약물을 너무 많이 복용했거나 약물의 갑작스러운 중지로 인한 두통 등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주로 원발 두통 위주로 설명할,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긴장 두통입니다. 이마 근육이나 턱 근육, 머리와 목 근육이 단단해져 있는지 직접 만져보시면 진단에 도움이 됩니다. 어, 머리 양측이 조이는 느낌을 받고 되게 아프고 편두통이나 군발두통보다는 통증의 세기는 약합니다. 어, 보통 일상생활로 악화되는 건 아니고 증상의 지속시간은 굉장히 다양하지만 늦은 오후나 저녁에 시작돼서 수분간 지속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여기에 다른 감별을 위해서 다른 원인이 있는지 보기 위해서 혈압, 시력 검사, 두개골 엑스선 촬영을 할 수 있고 필요하면 씨티나 엠알아이 검사도 한다고 합니다. 어, 혈액 검사를 하기도 하고요. 오십 세 이상에서는 혈액 검사의 적혈구 침강 속도로 그 혈관염에 의한 두통인지를 확인하는데 좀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편두통입니다. 편두통은 한쪽 또는 머리 양쪽이 아프고 머리에서 맥박이 뛰는 것 같은 그런 박동성 통증이 있다는 게 특징입니다. 일상생활에서 악화되는 경향이 있고요. 빛이나 소리에 과민해지고 메스꺼움이나 구토를 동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양상이 굉장히 특징적이기 때문에요. 검사 없이 증상만으로도 충분히 진단할 수 있습니다. 뇌의 혈액 공급이 일시적으로 감소해서 나타나는 마비 증상인 일과성 허혈, 허혈 발작과 같은 뇌혈관 질환, 뇌종양, 감염 질환, 약물에 의한 이 차 두통은 아닌지 잘 확인해야 됩니다. 세 번째로는 군발 두통입니다. 편두통처럼 군발 두통도 증상이 굉장히 특징적이어서 이것에 대한 자세한 문진으로 좀 진단을 해야 할 필요가 있는데요. 네, 눈 주위에 그리고 눈 위에 얼굴의 옆면에 심한 통증이 나타나고 통증의 양상이 좀 날카롭거나 도려내는 듯한 느낌이 있고요. 따끔거리고 욱신거리고 조이는 느낌처럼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리고 두통이 있는 쪽 얼굴에 눈 충혈이나 눈물, 콧물, 코막힘, 땀, 부-, 눈꺼풀 부종처럼 다양한 증상들이 잘 동반된다고 알려져 있지만 머리나 목의 근골격계 질환이나 편두통, 측두동맥염에 의한 통증인지 잘 감별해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현대의학의 두통치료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현대의학의 두통치료에는 크게 약물치료와 비약물치료가 있습니다. 약물치료의 경우는 비처방 약물, 처방 약물, 예방적 약물로 나뉘고 비약물치료에는 물리치료, 식이요법치료, 명상치료, 침술치료가 있습니다. 먼저 비처방 약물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비처방 약물에는 이부프로펜과 아세트아미노펜이 있습니다. 이부프로펜의 경우는 항염증 효과가 있어서 근육 긴장, 염증, 스트레스로 인한 두통에 종종 사용됩니다. 다음으로는 아세트아미노펜입니다. 이부프로펜에 비해 위장 자극이 적어 위장 문제가 있는 두통 환자에게 권장됩니다. 대표적으로 타이레놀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처방받아야 먹을 수 있는 약물입니다. 트립탄 계열과 에르고타민 계열 약제입니다. 트립탄 계열의 약은 편두통 환자에게 주로 처방되며 혈관의 과도한 확장을 억제하여 통증을 완화시킵니다. 에르고타민 계열은 계열의 약은 편두통의 급성 발작을 막기 위해 사용되며 혈관 수축을 유도하여 두통을 완화시킵니다. 또한 예방성 약물로서 항우울제나 항고혈압제, 항경련제 등이 있습니다. 이들은 각각 신경계의 안정, 혈관의 수축과 환장을 확장을 안정, 신경 흥분성을 억제하는 방식으로 두통을 예방합니다. 비약물 치료로는 다양한 방법이 있으며 이는 두통의 원인에 따라 적절히 활용될 수 있습니다. 먼저 목과 어깨의 근육이 긴장이 되어 두통을 유발하는 경우 물리치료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물리치료는 근육을 이완시키고 신장, 신체의 긴장을 풀어줌으로써 통증을 완화시킵니다. 다음으로는 식이요법 치료가 있습니다. 특정 음식이 편두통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음식을 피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카페인, 초콜릿, 치즈 등은 편두통을 악화시킬 수 있는 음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를 피하는 것은 두통 빈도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명상치료도 스트레스성 두통을 관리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현대 사회에서 스트레스는 주요 두통 유발 요인 중 하나로 명상을 통해 신체와 마음을 진정시키면 긴장이 풀리며 두통이 완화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침치료는 신경계를 자극하여 통증을 완화시킵니다. 침을 통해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신체의 자연 치유력을 강화하여 두통 빈도를 줄이거나 통증 강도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예, 다음으로는 동의보감에서의 두통의 원인과 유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동의보감에서는 두통의 원인을 현대와는 다르게 보았는데요. 우선 풍의 경우에는 외부의 풍으로 인해서 풍한 두통이 발생을 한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이 감기에 걸렸을 때 발생하는 두통이 풍에 의해서 발생한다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기와 혈의 문제로도 두통이 발생할 수 있다고 하는데 특히 기체, 혈허, 어혈 등이 축적됨으로써 두통의 원인이 될 수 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이제 담, 소화기, 정서적 요인이 있습니다. 체내에 과도한 습기나 담이 축적이 되면은 그 기운이 머리로 올라가서 두통을 유발할 수 있다고 보았어요. 그리고 위장의 기능이 약해지면은 담음 두통이 발생할 수 있다고 설명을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심리적 스트레스나 감정의 변화가 기혈의 흐름에 영향을 미쳐서 두통을 유발할 수 있다라고 동의보감에 서술이 되어 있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유형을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풍한 두통의 경우에는 차가운 바람이 침입해서 발생하는 두통입니다. 찬바람을 맞거나 감기에 걸렸을 때 두통이 나타나면서 머리가 무겁고 뻐근한 느낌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치료하기 위해서는 기혈의 순환을 원활하게 해야 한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 풍열 두통의 경우에는 외부의 열기가 침입해서 두통이 발생하는 경우입니다. 머리가 뜨거운 느낌이 들고 열감과 함께 두통이 나타나며 이 경우에는 해열과 해독을 중심으로 치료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기허와 혈허에 의해서도 두통이 발생할 수 있다고 앞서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우선 기허 두통의 경우에는 기가 부족해서 두통이 발생을 하는 것인데 피로가 누적이 된 상태에서 기가 허약해지면 두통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머리가 어지럽고 무거운 증상이 동반되며 이를 위해서는 보액치료법을 사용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혈허 두통의 경우에는 혈이 부족해서 두통이 발생하는 경우로 빈혈이 있거나 피로가 쌓였을 때 혈허 상태가 되면서 두통이 발생합니다. 얼굴이 창백해지고 피로감이 동반되며 이 경우에는 보혈을 통해서 치료가 가능합니다. 네, 다음으로는 담음 두통과 어혈 두통입니다. 우선 체내에 습기나 담이 축적되어 발생하는 두통을 담음 두통이라고 하는데 이 경우에는 무겁고 혼탁한 느낌이 나타나면서 소화기나 아니면 과도한 습기가 있을 때 나타나는 두통입니다. 이 경우에는 거습과 거담을 통해서 치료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혈 두통의 경우에는 혈액순환이 어혈, 원활하지 않아 어혈이 발생하는 두통입니다. 어혈이 머리 부분에 정체되어서 두통이 생기면서 이를 통해서는 활혈 치료법을 통해서 어혈 두통을 치료할 수가 있다고 서술이 되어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으로 동의보감의 두통 치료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동의보감의 두통 치료에는 보시는 바와 같이 여러 두통에 따라 사용하는 다양한 처방이 있어 각 처방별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풍열, 풍한 두통에 사용하는 궁지향산입니다. 궁지향산에는 천궁, 백지, 향부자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천궁은 혈을 순환시켜 두통을 완화해주고 백지는 비강을 뚫어주며 외부 풍한의 침입을 막아줍니다. 또한 향부자는 기를 소통시키며 특히 간기를 순환시켜 두통을 완화시켜줍니다. 따라서 이러한 궁지향산은 풍한을 발산하여 머리의 찬기운을 풀어주고 발한작용으로 한사를 배출시켜 두통을 경감합니다. 다음으로 풍한 두통에 사용하는 마황탕입니다. 마황탕에는 마황, 계지, 행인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마황은 발한 작용을 통해 체내에 쌓인 찬 기운을 내보내고 계지는 풍한을 제거하며 혈액순환을 촉진합니다. 행인은 기침을 완화시키고 폐를 소통시켜 두통과 함께 발생할 수 있는 기침을 완화시켜줍니다. 따라서 강력한 발한 작용으로 외부의 풍한을 내보내어 풍한으로 인한 두통을 완화시켜줍니다. 다음으로 풍열 두통에 사용하는 시호소간산입니다. 시호소간산에는 시호, 당귀, 백작약 등이 있습니다. 시호는 간의 기운을 풀어주, 풀어주어 간담의 열을 내리는 데 효과적입니다. 당귀는 혈을 보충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두통을 완화합니다. 백작약은 간의 기를 진정시키고 혈을 보충하여 두통을 경감해줍니다. 따라서 주로 간기울결에, 간기울결로 인한 두통을 풀어주며 기혈의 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두통을 경감시켜줍니다. 다음으로 기허 두통에 사용하는 보중익기탕입니다. 보중익기탕에는 황기, 인삼, 백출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황기는 기를 보강하고 면역력을 증강시켜주며 인삼은 전신의 기운을 보강하며 특히 피로와 관련된 두통을 완화시켜줍니다. 백출은 소화를 돕고 습기를 제거하여 기허로 인한 두통을 경감시켜줍니다. 따라서 전신의 기운을 보강하고 특히 만, 만성적인 피로와 관련된 두통을 개선합니다. 주로 기허로 인한 어지러움과 피로가 동반된 두통에 적합합니다. 다음으로 혈허 두통으로 인한 사물탕입니다. 사물탕에는 숙지황, 당귀, 백작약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숙지황은 혈을 보충하고 신장의 기능을 도와주고 당귀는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여성의 생리 관련 두통에도 사용됩니다. 백작약은 간의 기운을 조절하고 혈을 보충하여 두통을 완화해줍니다. 따라서 혈을 보충하고 순환을 촉진하여 혈허로 인한 두통을 치료하고 빈혈과 연관된 두통이나 어지럼증에 효과적입니다. 다음으로 담음 두통에 사용하는 반하백출 천마탕입니다. 반하백출 천마탕에는 반하, 백출, 천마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반하는 담을 제거하고 위장의 기능을 강화하여 메스꺼움을 완화해주고 백출은 습기를 제거하고 소화 기능을 도와 담음을 감소합니다. 천마는 간풍을 진정시키고 두통과 어지럼증을 완화시켜줍니다. 따라서 담음을 제거하여 머리가 무거운 느낌이 드는 두통을 해소해주고 소화장애로 인해 발생하는 두통에도 효과적입니다. 다음으로 편두통에 사용하는 용담사간탕입니다. 용담사간탕에는 용담초, 치자, 황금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용담초는 간열을 내리고 간화를 다스립니다. 치자는 열을 내리고 염증을 억제하고 황금은 열을 진정시키고 염증과 열로 인한 두통을 완화해줍니다. 따라서 간의 열을 내려 편두통을 치료할 수 있고 열성 두통에 적합합니다. 저희가 발표를 준비하면서 느낀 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출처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